퓨어 바닐라 쿠키, 괜찮아?
안색이 엄청 안 좋아.
저는 정말 세인트릴리 쿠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군요. 그 애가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결심으로 무엇을 걸고 그곳까지 갔을지.
퓨어 바닐라 쿠키.
여기 있었군. 너희들을 급히 데려오라는 전하의 명이다. 어서 가지. 전하! 넝쿨 마법이!
우리 왔어. 무슨 일이야?
세인트릴리 쿠키의 봉인 마법이 무언가에 잠식되고 있어요.
저 넝쿨이 떨어져 버리면 비스트의 봉인이 풀리는 거 아니야?
마법을 가장 쉽게 풀 수 있는 자는 애당초 마법을 걸어놓은 자. 설마 봉인된 비스트의 힘을 노리고 있는 어둠 마녀 쿠키가 과거 자신의 마법을 해제하고 있는 건? 이 마법을 다시 강화할 수 있는 건 세인트릴리 쿠키밖에 없어. 세인트릴리 쿠키를 깨워내야 하오. 지금 당장이라도.
어떻게 하면 세인트릴리 쿠키를 깨어낼 수 있나요?
지금의 세인트릴리 쿠키의 몸은 껍데기에 불과하오. 그저 빈 반죽에 불과하지. 빈 반죽이 살아있는 쿠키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두 가지. 바로 영혼과 생명이요. 그대들이 모아준 세인트릴리 쿠키의 영혼이 담긴 자유의 빛 조각. 그리고
그리고요?
강력한 생명 에너지가 필요하오. 살아있는 쿠키가 지니고 있는 정도의.
그치만 그 말은 살아있는 쿠키의 생명가루가 필요하다는 말이잖아요.
하나의 살아있는 쿠키를 만든다는 건 그만한 대가와 희생이 필요하오. 그렇기에 더더욱 무서운 마법인 것이오. 게다가 아무리 강력한 생명 에너지를 넣는다고 하더라도 되살아난 세인트릴리 쿠키는 영원히 반쪽짜리 생명밖에 가질 수 없게 될 것이오. 세인트릴리 쿠키의 대부분은 어둠 마녀 쿠키에게 있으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남아있는 세인트릴리 쿠키를 끌어모으는 것뿐.
그렇다면 더더욱 거대한 희생을 치르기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겠소, 퓨어 바닐라 쿠키. 세인트릴리 쿠키를 살려내는 것이 쿠키 세계를 지키는 일임을.
마녀의 연회장으로 향하는 세인트릴리 쿠키가 말했었죠. 쿠키 세계를 위해 가야 할 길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 하나는 작은 희생이라고. 그렇다면 제 생명가루를 사용해주세요.
아, 퓨어 바닐라 쿠키!
그렇게까지...
어둠 마녀 쿠키와의 싸움에서 네가 없으면 어떡하라고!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힘은 조금 약해지겠지만. 사실은 정말 오랫동안 고민해왔어요. 세인트릴리 쿠키가 왜 어둠 마녀 쿠키가 될 수밖에 없었을까? 그 옆에서 내가 할 수 있었던 일은 없었을까? 내가 조금 더 세인트릴리 쿠키의 의지를 막았어야 했을까? 하지만 이젠 알아요. 세인트릴리 쿠키에게 필요했던 건 그 애를 이해하고 함께할 동료였다는 걸요. 쿠키 세계를 위한 고민을 혼자서 하게 두지 말았어야 했다는 걸요. 이제 정말로 세인트릴리 쿠키를 다시 만날 수 있게 됐어요. 과거의 기억도 환영도 어둠 마녀 쿠키도 아닌 진짜 세인트릴리 쿠키를요. 그러니 이번엔 절대 혼자 두지 않을 거예요. 제 생명가루를 사용해서 세인트릴리 쿠키를 깨어내주세요.
그건 안 돼요. 마법사 맛 쿠키의 말이 맞소. 아직 그대에겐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소. 봉인수를 지키는 것은 요정왕의 사명이요. 그것을 위한 희생도 봉인수를 지키는 사명을 짊어진 그 순간 정해진 나의 운명인 셈이요.
그치만
하지만 퓨어 바닐라 쿠키, 그 말은 꼭 지켜주길 바라오. 세인트릴리 쿠키를 혼자 두지 않겠다는 말. 되살아난 세인트릴리 쿠키에게는 그대의 도움이 꼭 필요할 거요. 시간이 없소. 바로 시작해야 하오. 그대들이 모아온 자유의 빛 조각을 준비해 주시오. 은방울맛 쿠키, 마녀들의 마법 중 소생의 마법을 준비하시오.
전하, 명을 받들겠습니다.
드디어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됐구나.
이 목소리, 너는...
남아있는 너의 일부를 지키기 위해 수많은 쿠키들이 힘을 모았어. 자, 이렇게 너한테 두 번째 기회가 왔어. 얼마나 소중하게 주어진 기회인지 알았으면 해. 그러니까 어서 눈을 떠, 세인트릴리 쿠키.